안녕하세요. 저는 강대명이라고 하고요. 지금 굉장히 이 발표 주제를 이렇게 잡은 거 후회하고 있는데요. 저 아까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크롤링하고 뭐 검색 엔진 얘기를 많은 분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 질문도 많이 하시고 지금 제가 아는 분도 꽤 계신데, 자, 검색 엔진 쪽 일을 해보셨던 분, 제가 아는 분도 계시고, 네, 손 드시는 분이 있고, 크롤링 해보셨던 분, 네, 거의 대부분이 들고 계세요 지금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지금 후회를 하고 있는데, 제가 왜 이 주제를 잡았을까요? <laughs> 일단 제 주제는 파이썬으로 풀어보는 아주 심플한 검색 엔진의 원리입니다. 그래서 사실 좀 해보셨던 분들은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어서, 제가 원래 이런 강의 발표를 하면 구라를 굉장히 많이 섞는데 이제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좀 굉장히 지금, 그다음 먼저 이제 고백을 하자면 저는 검색 엔진 엔지니어는 아니거든요. 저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지금은 데이터 엔지니어로 유데미에서 일을 하고 있고, 그 전에는 카카오에서 이제 카카오 스토리라는 백엔드 시스템 그때 만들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검색 엔진하고 실제로 관련이 있는 게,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제가 아르바이트 하던 연구실이 검색 엔진을 만들던 연구실이었어요. 그 부산에 있는 모 그 맞춤법 검사기를 만들던 연구실인데, 그쪽에서 알바를 하면서 조금씩 한 거고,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했던 것들이라, 네, 그래서 이제 상당한 구라가 섞여 있지만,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바로 너 그거 틀렸어 하면서 이제 큰 소리 얘기해 주시면 제가 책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네. 일단 주제는 검색 엔진의 동작 원리 이야기. 이게 아까 많은 분들이 크롤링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거의 절반은 알고 계실 것 같은데, 문제는 제 내용이 대부분 크롤링 관련이 대부분일 거라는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당황하고 있고요. 원래 제가 일단 요 뒷페이지에 있는데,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한 이유가 며칠 전에 이제 대놀이라는 이제 거기서 김종민님이라고, 이분이 지금 Elastic이라고 Elasticsearch라는 검색 엔진을 만드는 회사를 다니시거든요. 그쪽에서 검색 엔진이 데이터를 다루는 방법이라고 해서 색인적으로 굉장히 얘기를 재밌게 잘 풀어주셨어요. 그걸 보고 아, 나도 요거를 좀 오마주를 해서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해서 사실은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된 거고요. 다시 돌아가서 제가 Elastic이나 이런 Solr나 이런 툴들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검색 엔진을 만들어서 우리 회사 서비스에 넣겠다고 생각하시면 거의 포기하시는 게 좋고요, 대부분은. 아니, 왜냐하면 괜찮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이런 원리를 알고 있으면 행여나 간혹가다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 오픈 소스를 쓰면 좋은데 이거하고 너무 성격이 안 맞아서 내가 꼭 만들어서 써야 되겠다. 그런데 이제 그 전에 그럼 좀 알면 좋은 것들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. 네, 너무 크게 필요 없고요. Elastic이나 서치나 뭐 아파치 Solr나 다 괜찮으니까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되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절대로 만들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일단 검색 엔진의 구성 요소를 학술적으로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. 색인 과정하고 질의 과정인데, 여기서 이제 질의 쪽은 거의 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색인도 앞쪽에 약간 크롤링 쪽에 모여 있고, 그 indexing하고 이런 건 아까 김종민님 제가 발표로 다 떠넘길 거거든요. 그 발표를 자료를 찾아보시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자, 이건 넘어가고 일단 자, 검색 엔진 구성 요소가 보통 색인하고 질의라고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색인에 크롤링하고 역인덱스 구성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요. 무슨 얘기인지 다들 아시는 눈빛으로 이런 건 빨리 넘어가라는 눈빛을 보내시고 계신데, 저 사실 검색 엔진이라고 하면 크롤링이 들어가면 약간 애매해요. 왜냐하면 저기가 크롤링이보다는 데이터 수집이 돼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 크롤링이 대부분 들어가는 거는 웹 검색 엔진 쪽이 돼요. 저희가 그 구글이나 이런 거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이런 거는 대부분 웹에서 가져오는 거죠. 그런데 일반 회사에서 로컬 검색 엔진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대상으로 할 수도 있고 트위터에서 내가 들고 올 수도 있고 뭐 일종의 크롤링일 수도 있겠지만, 그래서 정확하게는 크롤링이라고 하면 데이터 수집이 되는 거고요. 데이터 수집을 어떻게 해서 이제 그 인덱스를 만들어 주느냐가 사실은 저는 색인 과정의 첫 번째거든요. 벌써부터 재미가 없는지 이제 하품을 하시는 분들이 나오기 시작하시는데, 네, 저는 이제 제가 질문을 좀 많이 던지는 스타일이라 네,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요. 제가 그다음에 질의 과정은 그 인덱스로 검색에 된 대상이 되는 문서를 찾아와서 거기에 이제 랭킹을 매기겠죠. 예를 들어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TF-IDF라는 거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? 일반적으로 뭐 그런 거 많이 쓰고 또 뭐 TF-IDF의 문서 길이의 평균을 조금 넣은 BM25 이런 것도 쓰기도 하고, 반대로 랭킹의 목적은 내가 원하는 수가 되는 거예요. 내가 보기에 좋은 거. 사람마다 다 틀릴 수도 있고, 구글 같은 경우에 만약에 검색을 해보시면 엔지니어적인 키워드를 계속 던진 사람이 같은 키워드를 던진 거하고 사회적인 거나 다른 걸로 던진 사람 결과가 좀 달라요. 이 얘기는 뭐냐면 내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저기 있는 걸 단순히 적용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다르면 그런 것들을 손을 보실 수도 있겠죠, 사실은. 네. 첫 번째 이제 크롤링 샵 붙였는데 별 재미는 없을 것 같고, 자, 아까 이제 크롤링 해보셨던 분 손 들어보세요. 네, 제일 앞에 계신데 혹시 그 robot.txt 지키고 하시나요? 자, robot.txt를 지킨다. 내가 크롤링 할 때는 한 분 계십니다. 자, robot.txt가 뭔지 아시는 분? 네, 대부분 아시죠? 근데 왜 안 지키시나요?
주로 개인적으로 많이 써가지고.
네, 저도 안 지켜요, 사실은. <laughs> 네, 물어보는 이유는 사실 이게 이런 일반적이라는 걸 말씀드리는데, 사실은 뭔가 상업적으로 쓰고 이러려면 사실은 robot.txt를 지켜야 되거든요. 저게 권고사항이에요. 사실은 뭐 법적으로 저걸 안 지키면 잡아가겠습니다 이런 건 아닌데, 여기에 룰이 상세하게 돼 있어가지고 사실은 robot.txt를 지키는 게 좋고요. 이게 아마 제가 그 다음에 질문거리로 했는데, 뭐 간단하게 아까 리퀘스트 얘기도 나오고 아까 전에 Selenium 얘기도 나왔는데, 일반적으로 이제 리퀘스트를 쓰면 HTTP GET이나 POST는 이렇게 들고 올 수 있죠. 그 다음에 아까 이제 JavaScript로 이렇게 동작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는데, 그때 나온 게 Selenium이고, Selenium을 안 쓰더라도 뭐죠? CasperJS, Ghost 이렇게 해가지고 JavaScript를 해석할 수 있는 엔진을 가진 그 headless 브라우저 같은 종류들이 있어요. 그걸 쓰면 되긴 되는데 그걸 꼭 쓸 수 없는 경우들도 많아요. 왜냐하면 JavaScript를 돌리다 보니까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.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쓰는 거는 좀 내가 명확하게 아는 페이지 이렇게 쓸 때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데이터 수집할 때 저런 식으로 많이 쓰죠. 근데 현재는 이제 약간 single page application 쪽으로 많이 넘어가는데 그럼 대부분 JS call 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오기가 사실 힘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검색 엔진에게 데이터를 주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뭐 특정 뭐 user agent면 텍스트만 보낸다든지 이런 거를 실제 실무에서 많이 쓰긴 해요. 왜냐하면 검색 엔진이 잘 보여야만 들어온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. 그래서 그거하고 조금 다른 목적이긴 하지만 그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 scrape 그 주소 같은 거 놓으면 뭔가 그림 하나에 text description 이렇게 나오는 것들 많잖아요. 예, 그런 방법 같은 것들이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 일단 비기술적 질문들을 해도 되거든요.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robot.txt 나왔고 크롤링을 해도 될까요? 안 될까요? 그 혹시 서비스 운영해 보신 분? 서비스 운영해 보신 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 아마존 AWS 써보신 분? 네, 거기서 보통 IP를 Elastic IP를 딱 붙이면 그때부터 좀 지나면 그 Nginx나 아파치 로그로 보면 구글 bot들이 쫙 끌어가기 시작해요. 중국 애들도 엄청 들어오고. 어떻게 알아서 가는지 신기하게 되냐면 그 걔들은 사실은 그 주기가 적긴 한데 만약에 서비스를 잘 안 쓰는 사람이 로그를 한번 보면 전부 다 구글 bot들만 있어요. 사람은 전혀 오지 않고 bot들만 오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 쪽 페이지 히트가 하루에 막 100만 건이다 했는데 뭐 99만 9,999건이 다 bot이에요. 그런 경우도 종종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만약에 구글 bot이 그 정도 속도가 아니고 구글의 서버가 몇 대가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. 근데 제가 확실한 건 한 1만 대 이상, 2만 대 이상, 뭐 몇만 대 이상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 검색 bot들이 우리 서버를 동시에 계속 긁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제 AWS 비용 산정을 생각해 보면 네트워크 비용도 들어가기 시작할 거고, 그러면 이제 곧 우리는 망하게 될 거예요, 분명히. 그래서 이걸 왜 얘기를 하냐면 반대로 우리가 크롤링을 할 때도 상대방 서버에 부하를 줄 정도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주기를 줘서 뭐 굉장히 천천히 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. 보통 또 굉장히 많이 검색을 하게 되면 그 IP를 차단해 버려요. 네, 그런 것도 해서 그 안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긴 하는데, 네, 그런 것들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지켜야 되고요. 네, 예, 제가 사실은 원래 간단한 예제 같은 거를 만들어 왔었는데 그 뭐냐면 그 Redis 혹시 써보신 분 계신가요? 그 Redis를 간단한 queue로 넣고 거기다가 URL을 넣으면 그 crawling loop가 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크롤링을 해오는 거예요. 해오고 거기 텍스트 추출하고 막 이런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사실은 만들었는데 여기 PC가 없네요. 이렇게. 네, 그래서 예제는 뭐 다음에 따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심플하게 거는 크롤링의 이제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거죠. 왜냐하면 계속해서 크롤링을 해야 될 테니까. 자, 그리고 페이지를 가져오면 보통 이제 이거는 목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 주로 많이 쓰는 게 만화 페이지 같은 게 URL 있으면 싹 긁어와가지고 이제 저 혼자 따로 보려고 이제 많이 쓰는데, 그러면 사실 링크가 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겠죠. 뭐 뉴스 기사 가져오거나 이런 거는 사실 링크가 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으니까 추출하기 편할 텐데, 그냥 우리가 구글 같은 웹 검색 엔진을 만든다고 하면 계속 타고 가야 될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AWS 우리가 IP를 올렸는데 누군가 타고 들어와요. 그거는 이전에 이 IP를 누군가 쓰고 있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곧 누군가 그런 링크를 달아줘서 그걸 타고 들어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링크를 추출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링크에 보면 URL 형식이 어떻게 되죠? 처음에 HTTP 해가지고 프로토콜이 나오고, 그 다음에 URL 나오고, 그 다음에 뭐 옆에 콜론하고 나서 포트 번호 나올 수 있고, 그 다음부터를 저희가 패스라고 부르는 게 페이지 주소가 딱 나오고, 그 다음에 query라고 해가지고 물음표 question mark가 나온 다음부터 이제 파라미터가 나올 수 있잖아요. 거기에 A는 1, B는 2, C는 3 이런 식으로 줄 수 있죠. 근데 그게 다 의미를 가지느냐는 좀 다른 얘기일 수 있거든요. 이거 얘기를 왜냐 하냐면 우리가 뭐 네이버.a.html이랑 b.html은 분명히 다른 건데 a.html question 하고 나서 id는 1하고 id는 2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이 페이지들 우리가 계속 뭔가 파라미터 query가 하나씩 붙을 때마다 사실은 그 페이지를 또 가져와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중복 체크를 URL로 한다고 하면. 그럼 그런 거에서 실제로 네이버 뉴스를 한번 보시면 AID랑 OID라는 게 있는데 그거 외에 다른 거는 뉴스 기사를 가져오는데 사실 상관이 없어요. 그러면 그 두 가지만 계속 보면 이게 같은 페이지 추출하는 게 훨씬 낫겠죠. 그래서 구글이나 이런 데 보면 워낙 다양하게 추출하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뭐 meaningful parameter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이 변화에 영향을 주는 거. 우리가 게시판 같은 경우는 게시판 아이디가 있을 수 있고 그 뒤에 뭔가 의미 없는 파라미터들이 붙을 수 있잖아요. 타임스탬프 같은 게 많이 붙는데 이런 것들은 빼고 추출을 해야 사실은 좀 의미 있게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죠, 사실. 그 다음에 의외로 인코딩 이슈도 꽤 있거든요. 이거 크롤링 하다 보면 재밌는 게 보통 이제 파이썬 아까 크롤링 하시는 분들 HTML 그거 할 때 뭐 쓰시죠? Beautiful Soup이나 이런 것들 많이 쓰시잖아요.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 인코딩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정말 이상한 사이트들은 앞에는 메타 그게 character set을 UTF-8이라고 적어놓고 실제 데이터는 EUC-K로 돼 있는 케이스도 종종 있어요. 그 다음에 자기들은 의도하지 않았는데 뭐 그 페이지에 보면 footer도 있고 header도 있잖아요. footer랑 body랑 header가 다 다른 걸 가져와가지고 보여줘가지고 다 character set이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. 예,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이슈가 생겨서 하나로 맞춰주는 게 필요하고 그런 사이트들은 다 임의로 처리라든지 이제 버리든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텍스트 추출, 이제 태그 제거 같은 것도 좀 이슈가 되죠, 사실은. 네. 자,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같은 페이지를 재방문해야 될까요? 안 해야 될까요? 웹 검색 엔진 같은 경우에.
자, 네, 먼저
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
왜 해야 될까요?
내용이 변경돼서 갱신되는 여부를 알아야지.
그러면 만약에 이 페이지가 그러면 재방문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떤 주기로 해야 될까요?
하루 주기 하면 되지 않나요?
그러니까 우리가 검색한 대상이 한 1억 개예요. 아니 근데 그 다음 날이니까 10억 개로 늘었고 그 다음 날이니까 100억 개로 늘었거든요. 그럼 하루 주기로 계속 할 수 있을까요?
누가 접속했을 때만 다시 갱신하는.
네. 네?
누군가 접속했을 때 다시 갱신하는 거예요.
누군가 접속해서 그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죠?
검색 엔진에서
검색 엔진에 접속했을 때요?
검색 엔진 통해서 그 사이트로 갔을 때 그때만.
네. 그러면 그때 갱신하면 그 사람은 못 보잖아요, 사실은. 그 뒤에 아무도 안 들어온다면? 이게 정답이 없어요, 사실은. 이게 정답이 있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정답이 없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페이지가 딱 한 번만 나오고 다음부터 절대 안 바뀔 페이지예요, 사실은. 근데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, 사실은. 우리 입장에서는. 그래서 어떤 테크닉들을 보통 하다 보면 하루에 한 번씩 만약에 방문을 한다고 치면 그 페이지가 만약에 전혀 안 바뀔 페이지면 의미가 없겠죠. 매일 하루에 우리는 안 바뀌는 페이지를 쓸 거고. 혹시 블로그 같은 거 쓰시는 분 계시나요? 여기? 네, 블로그. 저 하루에 몇 개 쓰세요? 하루에 한 개 쓰세요? 왜 저의 질문을 지금 떴는데 혹시 블로그 운영해 보셨던 분? 정말 이러면 지금 계속 운영하고 계신가요? 그러니까 하루에 몇 개 정도 쓰시나요? 이틀. 여기 왜 이렇게 부지런하신 분들밖에 없죠? <laughs> 제가 기대하는 답변은 사실은 뭐 한 달에 하나, 그 뭐 어떤 분들은 1년에 하나씩 쓰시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좀 학술적으로 넘어가면 처음에는 아까 말씀한 하루에 한 번씩 방문해 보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사이트들은 변하고 어떤 사이트는 변하지 않아요. 그러면 걔는 주기가 이틀로 바뀌는 거죠. 그 다음에 가보고 또 이틀째 갔는데 또 내용이 그대로예요. <clears throat> 그럼 걔는 주기가 계속 늘어나겠죠. 그러면 그런 식으로 사실은 뭐 로그 값을 취하든 뭐 해가지고 사실은 그렇게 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질문이 사실은 예, 이런 것들이 있고, 아까 제일 처음 답변해 주신 분은 나중에 끝나고 나서 책 드리겠습니다. 혹시 받으신 적 있으시면 그분은 제외하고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받으셨어요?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저장을 해야 되면 어디에 저장을 해야 될까요? 저는 이제 간단하게 샘플을 만들 때는 사실은 그냥 테스트니까 파일로 떨구든지 아니면 Redis나 아니면 MySQL 같은 데 넣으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큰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. 구글 정도의 스케일에서 아니면 페이스북 정도의 스케일에서 어디에 저장할 건가. 그래서 구글에서 GFS라는 거, 뭐 Bigtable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? 예, 그런 것들을 사실은 저장하기 위해서 만든 것들이 이제 뭐 Bigtable이나 뭐 그 GFS 이런 쪽이 있고요. 이것도 사실은 이슈가 많아요. 자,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저장해야 될까요? 아니면 뭔가 필터링해서 내가 필요한 데이터만 저장해야 될까요? 아니면 아예 저장을 안 해도 될까요?
이게 다 open question이거든요. 왜 그러냐면 내가 다시 수집을 안 하고 뭔가 연산을 계속 해보고 하려고 생각하면 사실은 원본 데이터 그대로 들고 가는 게 좋겠죠. 그런데 나는 실제로 그냥 링크 정도만 수집하고 나머지는 전혀 필요 없어라고 하면 그 링크 정보만 저장하고 있어도 되는 거죠. 나중에 그때 다시 보내주면 되니까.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다 틀리고요. 이런 거 고민하기 싫으니까 사실은 Elasticsearch나 Solr 쓰시라는 거고요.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 이거 만들려면 사실 엄청나게 힘들거든요. 네. 지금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결국 아까 전에 crawling loop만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방문 시간 주기랑 크롤링 데이터를 이제 다시 DB에다가 저장 아니면 파일에다 저장 아니면 스토리에 저장해 놓고 그거를 이제 체크해서 계속 돌아야 되겠죠. 사실 검색 엔진이라는 게 정말 크게 만들려면 장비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. 그러면 그 AWS 같은 경우를 그걸로 돈을 쓴다고 하면 사실은 네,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. 뭐 spot instance 같은 것도 쓸 수 있고 요새는 AWS Lambda를 crawling 목적으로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. 네, 이런 식으로도 접근을 많이 하던데. 네. 그 다음에 색인. 혹시 지금 시간이 제가 몇 분 정도 했죠? 한 10분 정도 했나요? 10분, 15분? 네. 혹시 아까 이게 inverted index라고 해도 역색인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 알고 계신 분? 네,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 이제 이 정도면 살짝 구라를 쳐도 잘 모르실 것 같은 느낌인데 아, 실제로 검색의 인덱스 뭐 B-tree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실 거잖아요. 그런데 기본적으로 저장은 document 이름이 있을 거 URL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안에 컨텐츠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글에서 검색할 때는 뭘 던지죠? query를 던질 때 query가 대부분 저 문서 안에 있는 단어 키워드잖아요. 그러면 이것만 있다고 치면 사실은 document를 모두 다 뒤지면서 그 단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발견해야 돼요, 사실은. 그래서 inverted index냐 뭐냐면 이게 Starboard는 그냥 버리는 단어도 필요할 필요 없고 단어를 만들고 단어에 대해서 이 단어가 어느 문서에 속해 있는지 표시하는 거예요. 그럼 이러면 굉장히 이 단어만 찾으면 빠르겠죠. 예, 이게 그 김종민님 그 글 보시면 이렇게 잘 설명이 돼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아, 이렇게 만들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자, 블루라는 단어가 여긴 두 개밖에 없어요. 근데 구글 안에는 블루라는 단어가 한 1억 개 페이지에 존재한다고 생각하면 그 안에서도 다시 또 복잡한 방법이 사실은 필요할 거예요, 사실은. 랭킹을 어떻게 매길 건지 이런 아니면 그걸 찾아오는 것도 사실은 이슈겠죠, 사실은. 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. 그러면 뭐 데이터를 어떻게 분산해서 처리할 건지 sharding할 건지 partitioning 할 건지 이런 걸 고민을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만드는 걸 추천을 안 드리는 거예요, 사실은. <laughs> 네.
그래서 그 김종민님 그 제가 계속 떠넘기고 있는데 그분께 강의 워낙 좋아서 떠넘기고 있는데 영어는 아까 전에 만드는 게 조금 쉬워요. 자, 영어라는 언어는 띄어쓰기를 무조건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용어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만든다고 치는데 여기에는 지금 동사가 없는데 만약에 저희가 뭐 여기 blues는 안 되겠죠? 복수가 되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? 영어 단어가 약해가지고 좀 힘든데, 자, 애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애플이라는 단어가 애플을 검색하는 거랑 apples를 S인가 ES인가요? S죠, S. 네. Apples를 검색하는 거랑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게 좋을까요? 같이 나오는 게 좋을까요? 같이 나오면 좋겠죠. 그럼 복수형을 잘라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그런 거를 stemming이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애플이라고 쓰면 애플이나 apples나 다 같은 문서들이 속해 있는 게 편하겠죠. 예, 그런 거를 만드는 게 이제 stemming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뭐 A나 and나 어라운드나 이런 거 쓸모없는 것들 다 버리고 남은 의미 있는 것 중에서 그 원형을 찾아가지고 집어넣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그렇게 변환하는 과정이 있는 거죠. query를 할 때. 그래서 만약에 go, went, 그다음에 went인가요? 뭔 거죠? Go, went 그다음에 gone인가요? 영어 잘하십니다. <laughs> 그게 다 go로 가야 되는 거죠, 사실은. 예, 그런 것들을 만들어 주는데, 자, 띄어쓰기가 영어는 분명하게 있고 변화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만들기가 쉬운데, 자, 우리나라 말은 한국어는 자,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고 했을 때 이거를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고 해석할 수도 있고 아버지가 정말 가방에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. 네, 저희 애기는 그 어디 여행 가는 가방에 잘 들어가거든요. 사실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띄어쓰기가 안 돼 있으면 이 단어를 자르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 다음에 띄어쓰기가 돼 있다고 치더라도 아버지 가잖아요. 거기서 조사를 우리는 쉽게 가라는 조사를 알 수 있는데 을을 이가 이런 것들을 다 떼내서 검색을 해야 되겠죠. 근데 가을이라고 돼 있으면 얘가 을을 떼낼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은 그런 것도 좀 복잡스럽죠. 그래서 한국어는 형태소 분석이라는 방법을 많이 써요. 형태소 분석이라는 방법을 많이 쓰고 형태소 분석기를 돌리면 아버지 뭐 명사, 명사 맞나요? 아, 뭐 이렇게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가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동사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주는데 아까 그 띄어쓰기 이슈가 있으면 형태소 분석이 잘 안 되는 이슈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전이란 걸 만들어서 쓰기 때문에 대부분 그 사전에서 등록되지 않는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이런 것들이 좀 이슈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국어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. 생각보다는. 그 다음에 그 이런 거 말고 중국어, 일본어도 사실 띄어쓰기 없는 애들이잖아요. 뭐 그런 것도 이슈가 될 수 있고요. 그래서 보통 저희가 CJK라고 China, Japan, Korea를 한 그걸로 묶어서 이제 얘들은 처리하는 애들이 이제 따로 있는데 보통은 보통 파이썬 지원하는 한국어 형태소 분석기가 은전한입, 저거는 이제 MeCab 기반, 지금은 자바 기반으로 바뀌었나 모르겠는데 원래 MeCab 기반에 좀 바꾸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CoLLPY라고 파이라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있고, 만약에 다른 언어, 아니 다른 언어란다. 다른 그 파이썬 말고 다른 language는 뭐 CoMoral이라든지 아니면 또 한국 형태소라고 치면 여러 가지가 나오고요. 그런 걸 써서 할 수도 있고요. 그게 아니면 이제 n-gram이라는 방식을 쓸 수가 있어요. n-gram에 대해서 아시는 분? 몇 명 있고. 자, 지금부터 좀 호구조사를 잠시 나이 조사를 하겠습니다. 지금 30대 후반. 핑클을 내가 좋아했다. 네, 핑클 한 분 있네요. 다른 분은 없어요? 이번에 이효리 그거 안 보셨어요? 이효리가 핑클 출신인데. 자, 밑에 거 보면 핑클 검색에 웬 서핑 클럽이라고 나온다고 돼 있죠. 지금 이게 n-gram의 한계긴 한데 뭐 할 수도 있지만, 지금 이제 n-gram 방식은 사실 언어 자체에 대한 형태소 분석에 그런 게 필요 없이도 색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여러 가지도 많이 쓰고 딱 이것만 있는 건 아닌데, 어떤 예를 들냐면 이제 간단하게 이제 1g, 2g, 3g만 좀 이상하니까 unigram, bigram, trigram이라고 부를 거예요. Unigram은 한 글자씩 자른 거예요. 핑클이면 핑으로 인덱스를 하나 만들고 클로 하나 만들고, 그러면 굉장히 많아지겠죠. 그 다음에 bigram은 만약에 서핑 클럽이면 서핑으로 하나가 만들어지고, 그 다음 핑클, 여기서 이제 저희가 말한 핑클이 나올 거예요. 핑클로 하나 만들어지고 클럽으로 만들어져요. 그럼 이 문서를 검색할 때 핑클이라고 하면 얘는 전혀 상관없는 단어지만 핑클이 검색이 색인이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전에 핑클 검색에 왜 서핑 클럽이 나오냐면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trigram을 하면 서핑 클럽이 서핑클, 핑클럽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로 나오겠죠. 이렇게 되면 핑클이라고 치면 사실은 여기서는 indexing이 안 되니까 안 나올 거예요. 네, 그런 식이 되는 거죠. 지금 이게 거의 마지막 페이지인데 제가 너무 빨리 지나온 느낌이 좀 드는데, 그래서 실제로 이제 카드 뉴스라는 걸 저희가 만약에 키워드로 던졌으면 아까 전에 그 inverted index에 의해서 거기 들어가 있는 문서가 어떤 건지 나오고 그 안에 카드 뉴스가 뭐 몇 번 나왔는지 이런 것들이 저장됐으면 이런 걸 이용해서 나중에 이제 랭킹을 매길 수 있는데, 그 랭킹 자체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많이 달려 있어요. 이거 말고도 이 색인을 지금 만들었는데 이게 이런 색인 정보를 만들고 랭킹을 뭐 TF-IDF를 만들면 사실은 예전에는 한 번에 계속 정기적으로 한번 한 달에 한 번씩 아니면 매일 이런 식으로 인덱스를 새로 재구성을 해야 되는데 뭐 Elasticsearch나 이런 애들은 다 증분 indexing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좀 더 좋아지긴 했고요. 제가 너무 내용을 빨리 말한 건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, 네, 지금 4시 반인데 이제 질문 받겠습니다. 네.